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 최근 검찰 수사 과정에서 이 다스 핵심 관계자들이 다스와 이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이 관계가 있다는 진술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검찰은 다스 진짜 주인이 이 전 대통령이라고 이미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렸다는 보도까지 나왔는데 과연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수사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게임은 이제 시작일까요? 이른바 엠비 저격수로 불리는 분, 또 그 때문에 옥고까지 치르셨죠? 정봉주 전 의원 연결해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정봉주입니다.
예, 이른 아침 고맙습니다.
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이게 끝에 와 있는 거냐, 아니면 이제부터 시작이냐, 전문가시잖아요.
예.
정 의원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검찰도 그 특활비 오억 오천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스위스 은행에서 백사십억이, 어, 다스 계좌로 들어왔고, 그 과정에서, 어, 청와대 김백준 정책기획관, 그 다음 김재수 엘에이 총영사, 이분들이 관여된 것, 그 다음에 이제 다스에서 백이십억 정도의 비자금이 조성되거나 혹은 횡령된 것, 이 세 가지 축으로 조사하고 있으면서, 어, 이 정도에서 그 증거가 어느 정도 끝날 거라고 봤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최근의 상황, 영포 빌딩 지하 이 층 압수수색하면서 나와, 나온 증거들은 아마 검찰들은 무척 당혹해 하고 하는 것 같아요.
예.
더 많은 증거들이 나와 있고, 어, 특활비도 오억 오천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액수가 넘어가고 있고, 그래서, 어, 이월 초에 오, 오면은 평창 올림픽 이전에 일정하게 수사가 좀 마무리될 거다라고 내부적으로 기대하고 있다가 영포 빌딩 압수수색하면서 상황이 제이 국면으로 넘어가는 것 아니냐라고 그렇게 검찰 내부에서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음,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정리를 하려다가 그 과정에서 확신을 얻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한 영포빌딩의 새 자료들이 결국에는 이막을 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추측을 좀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누구보다 이 과정을 잘 지켜보고 계시니까 최근에 이 영포빌딩 나온 이후에 검찰의 그럼 수사가 어떤 부분이 좀 달라졌다 이런 어떤 게 있으세요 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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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정황이 더 나오고 있죠.
예.
오억 오천만 원을 어, 특활비 사용한 것. 그러니까 이제 그 이른바 이제 국고 손실이고 뇌물에 해당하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첫 번째 김백준 정책기획관이 입을 그 열었죠.
예. 예.
입을 연 정도가 아니라 그 특활비에 대해서 이제 김백준 정책기획관이 거의 다 모든 얘기를 한 거로 이렇게 이제 보도 나오고 있고요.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오억 오천만 원 끝난 것이 아니고 그 이상의 돈이 나왔다. 즉 특활비로 여론조사한 정황이 포착이 됐다. 이게 이제 최근에 나온 보도거든요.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 지난 이제 박근혜 대통령 때의 상황을 그 감안해 보면 어, 이천십육 년 사 일삼 총선을 앞두고, 어, 진박 감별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대구 지역에서 여론조사할 때 특활비로 한 십억 정도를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론조사를 했다고 한다면 최소한, 어, 십억 정도까지 가진 않겠느, 않겠느냐.
음.
그렇다고 한다면 오억 오천만 원을 넘어선 새로운 돈이 그 나오기, 나온 거고요.
아, 예. 예.
또 하나는, 어, 다스 비자금 조성이 백이십억으로 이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 내부 제보도 그렇게 들어왔는데, 문제는 그 백이십억 비자금 조성, 즉 횡령이죠.
예.
그 부분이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그때 이제 법이 개정이 됩니다. 무슨 법이 개정이 되냐면 형법상에 횡령의 공소시효를 십 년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시점에 횡령에 대한 공소시효가 십오 년으로 늘어납니다.
예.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 백이십억에 대해서, 어, 내부 그 비자금 조성한 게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전으로 검찰은 보고 있다가 최근에 수사하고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그것이 아니고 이천팔 년을 넘어서까지도 비자금 조성한 흔적이나 횡령의 흔적이 있더라.
아. 예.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공소시효가 넘어간 거죠.
그렇죠.
공소시효가 넘어갔는데 그 공소시효 넘어갔을 때 비자금 조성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어, 이제 그 진행자도 이제 변호사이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그전과 동일한 수법으로 계속 비자금이 조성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 계속 진행된 범죄, 즉 포괄일죄로 보면서 앞에서 진행됐던 비자금 조성 혹은 횡령, 또 이천팔 년 이후에 조성, 조성된 비자금 조성 혹은 횡령, 이 부분이 다 묶이면서 포괄일죄로 공소시효가 십오 년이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액수 때문에 결국은 백이십억도 액수도 늘어날 뿐만 아니라 공소시효도 늘어나서 다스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전체 범죄의 규모와 액수도 늘어났다.
아. 예. 아. 예.
검찰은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청취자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잠시 정리를 좀 드리자면, 그동안에는 이천칠 년경에 그 다스를 만드는 과정 혹은 대선 자금에 이용하기 위해서 뭐 도곡당 땅 등을 매매해서 비자금을 조성하는 것들이 다 끝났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최근에 새롭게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정 의원님께서 정리를 해주신 것은 이천팔 년을 넘어서까지 그런 범죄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었고, 그러면 이렇게 쭉 이어진 범죄는 마지막에 딱 끝났을 때부터 공소시효를 삼거든요. 그래서 지금 검찰에서 충분히 뭐 횡령이나 아니면 배임 등으로도 그 모든 것들을 다 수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주신 겁니다. 의원님, 제가 말씀드린 게 맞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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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결국에는 이명박 대통령 수사 이제 새로운 시작이란 쪽이 맞는 것 같고요. 예, 이제, 이제 전문가로서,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봤던 얼, 예, 언론의 조성, 그, 제, 그 보도되었던 그것보다는 이제 더 규모가 커지고 공소시효도 늘어나서 아마 그 검찰 입장에서는 어, 대부분이 이제 올림픽을 보고 시, 그 시기 조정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일각에서는 댓글을 보게 되면 왜 검찰이 정치적 고려를 하냐 이런 비판이 있을 때마다 이제 저도 댓글을 달면서 그것이 아니라 아직까지 조사가 끝나지 않은 것 같다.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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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왜냐하면 더 많은 증거와 더 많은 자료가 나왔기 때문에 특히 영포빌딩 지하 이 층에서 나온 자료, 그다음에 김백준 정책기획관이 밝히고 있는 증언, 이런 등등을 보게 되면 아마 엠비의 혐의는 점점 더 커지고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것 같다.
예. 음. 음. 예, 예.
예,
지금 댓글을 직접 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과 거의 십 년을 이제 정 의원께서 싸우시다가 결국에는 한동안 정치인으로서 활동도 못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지난해 유일하게 정치인으로서 사면도 받으셨고 이제 갑작스럽지만 어제 예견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랬습니다. 예,
갑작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더불어민주당 복당 선언을 하셨어요. 뭐, 예, 심사는 남아있지만 뭐 복당이 뭐 당연히 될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출마를 하셔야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복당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느 쪽인지 서울시장 쪽에 더 무게가 있겠죠?
예, 예. 그, 일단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와 제, 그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서울에는 두 지역이 있는데요.
예.
어, 그 전에는 이제 제가 당원 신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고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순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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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동으로 당원 자격이 박탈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그 복당 신청을 어제 냈고요. 당에서는 뭐 특별한 심사 없이 복당될 거다 이제 그런 전갈이 왔습니다.
음, 예, 예.
그런데 이제 유월 십삼일은 서울의 두 개 지역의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장 등의 이제 지방선거가 있는데, 그 전에 제가 자유롭게 말씀을 그 드릴 수 있었지만 이제는 당원이 된 신분이기 때문에 당의 지도부와 의논을 해서 당에서 어느 방향으로 저를 그, 그 쓰임새에 쓸 것이냐라고 하는 걸 당하고 이제 충분히 좀 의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신중하고 조금 더 이제 말하기가 좀 어려운 형편이 되어 있죠.
음, 예. 음, 예, 예. 음, 만약에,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말씀 말고요. 그 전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더 자유롭게 말씀하실 때는 아무래도 이제 이제 국회의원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 있는 쪽으로 나가야 되는 게 아니냐.
예. 예.
또 듣는 사람들은 그렇게들 많이 또 들었거든요. 서울시장 쪽의 무게가.
예, 예.
그러니까 개인적인 당과의 입장 말고 개인적인 뭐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무게감 그래도 서울시장 쪽에 조금 더 있으실까요?
예. 근데 이제 제가 그 전에 정치를 못하고 벼랑 안에 해금이 돼서 그 복권이 돼갖고 이제 그 조금 흥분된 마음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아, 솔직한 심정은 제가 몇, 몇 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리에 연연해서 역할을 찾는 그런 그 판단은 좀 안 하고 싶어요.
예. 음,
그런데 이제, 아, 국회의원 돼서, 어, 당으로 돌아와서 여의도로 돌아와서 당을 위해서 역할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이전에 보게 되면 어, 문재인 대통령의 중앙정치를 행하는 그, 와, 그 과정과 그다음에 이제 서울이나 경기 이런 곳에서 어, 자치단체장이 대통령과 일체된 정책적 입장을 갖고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촛불 시민들이 촛불 시민혁명으로 탄생된 정부인데 촛불 시민들이 가장 바라는 것, 그다음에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고자 하는 시민들이 가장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성공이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정치적 입장을 표명한다라고 하기보다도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적폐청산, 그다음에 나라의 정상화 이런 걸 위해서 조금 더 큰 역할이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찾아보려고 하고 아마 그렇기 때문에 저, 제가 판단하는 것보다도 제 개인적으로 판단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심이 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예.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에서 판단하고 당에서 객관적으로 결정하는 것을 좀 기다리려고 하는 입장입니다.
음, 사실 첫 번째로 서울시장 말씀을 하신 우상호 의원도 이 서울시장이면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과 좀 도와주는 쪽으로 가야 된다 이런 비슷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왠지 그래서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서울, 서울권에서 생활하는 사람이 서울, 경기, 인천인데 아무래도 서울이 주도적인 그 활동 근거지고 전 국민의 한 그 사십 퍼센트, 한 반 정도가 수도권에서 생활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수도권의 정책적 일체감이 대통령의 성공을 돕는데 또 국민, 대통령이 성공하는 거 곧 국민이 성공하는 거거든요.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나라로 가는 것이고.
예, 예. 아무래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했었죠.
그, 그런 말씀이 어쩐지 제 귀에는 또 서울시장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예, 아니, 그렇게, 예, 그, 아니, 그렇게 많이들 어, 듣고 거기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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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